왜 이렇게 될까 자꾸?
이제 우유 줄까?
열 살 때 아버지를 잃은 상실.
이겨! 이겨!
야, 육십, 육십 킬로그램.
은메달! 은메달!
보다 보여?
어, 근데 지금 그걸 왜, 왜 하고 있지?
그냥 사진 찍게 예쁘고. 아니, 어디야?
여기 동네 한 바퀴.
보는 거야?
너 발 아파서 못 가잖아. 어휴, 어휴, 야.
지금 가면 안 돼.
지금 다 왔다. 엘리베이터 타면 집에 간다.
아니야. 그게 아니라 지금 집에 다 오면 안 돼.
아, 집 다 왔다니까.
아니, 지금 집에 왔으면 좋,
어, 지금 왔다. 내, 어, 지금 들어가.
들어왔으면 좋겠다.
내려, 내려.
에이, 다리 아파서.
빨리 뛰어. 뛰어, 뛰어, 뛰어. 하나, 둘. 뛰어. 빨리 집에 가서 똥 싸라.
나 딸기 못 먹겠어.
이렇게 못생긴. 왜 그렇게 됐어? 어, 누워봐, 가라. 누워봐, 누워봐.
누웠어. 아빠가
귀여워. 더 달라고 터뜨렸어, 터뜨렸어.
어, 터트려주니까 그런다. 자, 자, 다 이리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가지
아, 신난다.
와.
아빠 제발.
뭐?
어머!
뭐 하는 거야? 아니야, 바닥 안 움직여.
땅을 봐, 땅을. 땅을 봐, 땅을.
아니야, 바다, 바다 봐봐. 바다 안 움직여. 걸어와 봐봐. 오빠 봐봐, 오빠 봐봐. 땅 봐봐. 그거 발자국 보고.
와, 와. 세 개. 다솔이.
생일 축하합니다.
엄마
너무 축하해요.
어.